안녕하세요. 선도농원의 조몽국 공주입니다. 오늘 저희 저, 어, 콤바인이 거의 저번에 쓰던 콤바인이 거의 이제 자꾸 고장도 나고 해서, 어, 퍼지기 일보 직전에, 어, 저 아이를 대동, 대동 콤바인인데요. 저 아이를 데리고 왔어요. 그래서 지금 그 콤바인 가지고 타작하는 모습인데요. 지금 저 통 안에 타작이 돼서 들어가는 나락, 여기는 나락이라 그러는데 벼알, 벼알이 거의 벽시? 벼알? <laughs> 한 오백 킬로그램가 좀 넘게 들어간대요. 저 통 안에 들어가는 게. 그래서 저게 어느 정도, 어, 찼을 때쯤 되면은 이제 저 통에 저 기둥 있죠. 기둥을 이용해서 이따가 보시면, 어, 아시겠지만 그것을 이용해서 벼가 또 자동으로, 어, 막 나와서 자루에 담을 거예요. 지금 이제 가을 들판들이, 어, 황금 들판들이 하나하나씩 거의 없어졌고요. 저희는 이제 양이 조금, 어, 다른, 어, 형님들 논하고 이런 것도 타작을 해줘야 돼서, 어, 이제 저희 거의 들판에 저희 거밖에 안 남았어요. 저희도 오늘 타작하고 나면은 거의 뭐, 어, 내일부터는 이제는 타작 끝. 오늘이 타작 끝. 그 저 아이도 좀 쉬는 거죠. 그러면 내년 이때쯤 될 때까지 쉬었다가 다시 타작할 때 콤바인이 나옵니다. 콤바인이 근데 진짜 잠시 잠시 사용하는 것 치고는 아, 굉장히 비싸요. 아, 농촌의 기계들이 왜 그리 비쌀까요? 좀 가격들이 좀 더, 어, 저렴한 기계들이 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비싸, 너무 비싸. 지금 저렇게 앞에서, 앞에서 이렇게 벼를 베주고, 어, 안으로 싹 들어가서 타작을, 어, 탈곡을 해주고, 그래서 다시 밑으로 볏짚이 일자로 이렇게 쫙 나오거든요. 네, 신기하죠. 옛날에는 저희도 저희 집에 아직까지도 콤바인더가 있어요. 콤바인더가 뭐냐면, 어, 이렇게 벼를, 볏짚을 베줘, 베줘서 묶어주기, 노끈으로 이렇게 묶어주는 것까지 해줘요. 그러면은 이제 나중에 그 벼를 다 말려서, 다 말려서 타작기를 따로 갖다 놓고, 타작기계를 따로 갖다 놓고, 이제 저희들이 날라서, 날라서 이렇게 타작을 하는데요.
아, 진짜 이게 벼, 벼 이 알들이 막 목에 이런데 얼굴에 팔뚝에 이런데 스치면 뻘겋게 상처들이 굉장히 많이 났거든요. 그게 불과 얼마 되지 않은 것 같은데, 아, 기계들이, 요즘 기계들이 나온 얼마나 좋은지 혼자서도 저렇게, 아, 잘하네요. 혼자서 벼 베주고 탈곡하고 볏짚도 그냥 나와주고, 어? 또 이렇게 벼를 다 베고 나면은 또 공룡알처럼 볏짚을 또 말아주는 기계도 있어요. 또 소 먹이용으로 사용하기 위해서 이제, 어, 볏짚들을 또 기계, 기계를 이용해서 공룡알처럼 머시멜로우처럼 하얀, 하얀 천으로 해서 다 동글동글하게 말아주거든요. 또 기계들이 저래 후진할 때는 또 비비비비 소리가 나더라고요. 저봐. 바깥으로 저렇게 어, 지푸라기, 지푸라기, 볏짚, 볏짚, <laughs> 볏짚들을 저렇게 잘 본, 내보내줍니다. 일렬로 자르. 사람 손이 가는 것도 아닌데, 어, 기계 운전을 잘해서 그런가? <laughs> 지금 요 나락은 거의 다 말라서 다시 안, 어, 안 말려도 되고요. 수분율이 체크하면 거의 뭐 십오, 십오, 십오 퍼센트 정도? 어, 보통 그때쯤 되면, 그 정도 되면은 십삼 퍼센트에 십오 퍼센트 정도 되면은 이제 다들 집에 곡간으로, 곡간으로 다들 들어갑니다. 톤백에 담아서 들어가기도 하고요. 톤백은 뭐냐면 큰 자루, 어, 일 톤이 들어갈 수 있는 천 킬로그램가 들어갈 수 있는 자루인데요. 보통 한 팔백, 팔백 킬로그램 정도씩 넣어서, 어, 보관을 하고요. 작년까지만 해도 제가 저거 자루에 그거 고장 나가지고 저게 스위치가 고장 나서, 어, 같이 받았거든요. 저 위에서 운전을 해서 스톱 하면은, 어, 스위치 끄고, 어, 또 다시 넣으라 하면은 스위치 놓고 이래 했는데 지금은 저기 같이 센서 저 위에 다 달려 있어서 나온다 나온다. 저렇게 한 자루씩 넣어서 그게 한 자루에 거의 한 사십 킬로그램 되죠?
사십 넘어요.
예. 저 자루가 사십 킬로그램 자루라.
나중에 뭐 열 열 명이야.
아, 여기 있는 거 다 담으면 열세 개나 열네 개 나온다고요?
아, 맛있게.
한마지기에? 아, 이백 평에 요 사십 킬로그램 자루에 담으면 열세 개에서 열네 개 정도 나온답니다. 그러면 쌀로 환산하면 얼마나 되는 거예요?
세 포대에 한 가마.
세 포대에 한 가마에.
이십 킬로그램.
아, 그러면 사, 삼, 십이, 삼, 세 가마에?
세가만 있어요.
세 가마에 조금 넘게. 네. 한마지기에 쌀로 도정을 해서 쌀로는 세 가마이, 세 가마이가 한 가마에 팔십 킬로그램입니다. <laughs> 이백사십 킬로그램.
이거는 내년은 어디가 뭐, 도매기 살 때 이렇게 마지막에 정민이 하나씩
아, 예, 예.
안 그러면 상관없어요.
저희, 저희 내년에, 내년에는 정미기가, 가정용 정미기를 사서 집에서 바로바로 도정해서, 어, 줄 수 있도록 해 먹으려고 그렇게 하려고요. 어, 정미기를 내년에 들여올 겁니다. 요새 뭐, 전도로 기계 사다 볼장 다 봅니다. 콤바인, 콤바인 야는 얼마예요? 사천, 사천육백만 원요?
열병에 실력이 난다.
사천육백에서 칠백 한답니다. 한철, 한철 잠깐 쓰는 기계인데도 기계들이 이렇게 비싸요.
이게 제일 상관없어. 산 거야.
그래도 싼 거예요. 그래도 그나마 콤바인 중에 제일 싼 거랍니다.